오늘 육 차 지부 집단교섭이 오전 열 시 지부 삼 층 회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사측은 열두 명, 노측은 스물세 명의 교섭위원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교섭에서 노측 정진홍 대표는 교섭 차수가 늘어난 만큼 의견 접근에 속도감이 필요하다. 현대차 노사는 주 삼 회 교섭을 진행하고 있고 휴가 전 타결을 위해 노사가 노력 중이다. 교섭 시간을 단축해 비용을 줄이는 것도 실력이라고 생각한다. 우리도 속도감을 가지고 의견을 좁혀가야 할 것이라고 발언했고, 이에 사측 오증석 대표는 사월 십팔일 상견례를 시작으로 두 달이 지나가고 있다. 사용자 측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교섭에 임하겠다. 라고 응답했습니다. 사측은 오늘 교섭에서 팔 조 조합 활동 시간에 대한 안을 제시했고 이십일 조 휴직자 처우에 대한 안은 원안 수용했습니다. 사측은 제시안에 대해 팔 조의 경우 비전임 간부들 중 기합의된 비전임 간부로 한정하기 위해서이고 이십일 조의 경우 원안을 수용하겠다라고 했고, 이에 노측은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후 추가 발언이 없음을 확인한 뒤 육 차 교섭은 종료되었습니다. 차기 칠 차 교섭은 유월 십삼일 십사 시 다스지회 강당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오늘 수용된 노측 제안과 사측 제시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같은 시각 일 층 대강당에서는 바뀐 노동법과 윤석열 정부의 행정 개입을 주제로 전국 금속노동조합 법률원 경주사무소의 박경순 노무사를 통해 교섭위원 오 차 의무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바뀐 노동법이 노동조합 활동에 미치는 영향과 윤석열 정권이 타임오프제, 회계공시 등의 제도를 통해 어떻게 금속노조를 탄압하고 있는지에 대한 강의로서 이를 극복하기 위한 노동조합의 활동은 어떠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오 차에 걸친 교섭위원 의무교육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까지 다섯 차례에 걸친 의무교육을 이수한 교섭위원들은 지부 칠 차 집단교섭부터 직접 교섭에 참석할 예정입니다.